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9절에서 14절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의 입술도 주장하시고 성령님의 도구로만 사용하셔서 주님 원하시는 말씀만 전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동굴에서 나오라.
동굴에서 나오라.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죽음에 이르는 병, 이런 책에서 인간을 죽음에 이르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은 절망과 자포자기다. 절망하고 자포자기하는 사람은 죽는다는 겁니다. 심리학자들은 인격장애의 대표적인 유형을 네 가지를 들었습니다. 편집적 인격장애, 강박적 인격장애, 자기애적 인격장애, 히스테리적 인격장애. 이렇게 네 가지의 인격장애를 들었는데 이 인격장애들의 증상을 보면 첫째는 편협적 인격장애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생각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할 게 아닌데도 의심을 하는 거예요. 시기 질투를 안 해도 되는데 막 시기하고 질투를 해요. 별일 아닌데도 막 논쟁하자 그러고 싸우려고 드는 거예요. 극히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정신분열적 인격장애가 있는데 이 사람은 허무감에 잘 빠지는 겁니다. 감각이 둔해져 가지고 멍하니 잘 있는 거예요. 요즘 멍 때린다 그러죠? 멍하니 있어요. 고립감, 소외감을 잘 느껴요. 아무도 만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데도 나는 혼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외로움을 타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연극성 인격장애가 있는데 이 사람은 환상적이고 마술적인 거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과장을 잘하고 교만하기도 하고요. 자기를 막 우상화하는 거예요. 자기를 막 드러내고 막 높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 다 틀렸고 내가 하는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현상은 항상 아, 잘한다. 너 참 이쁘다. 너 멋있어. 너 최고야. 이런 소리를 듣던 사람들, 사회적으로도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서 인정받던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서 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 다음에 경제적 인격장애가 있는데 이 사람은 피해망상, 또 패배의식 이런 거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에요. 이런 게 이제 더 심해지면 자폐증이 되고요. 사람 만나는 거를 무서워하고요. 꺼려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히스테리적 인격장애가 있는데 모든 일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조그만 일에도 과민 반응을 보여요. 매사를 비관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판을 위해서 비판을 하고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거예요. 반대 안 해도 되는데 괜히 옳은 거 알면서도 막 반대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인격 장애 증상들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알코올 중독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혼을 하기도 하고 도박, 투기, 또 결손 가정, 또 폭력, 거기에다가 자살에 이르게 만들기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인격 장애든 육신의 장애든 모든 장애는요, 무서운 동굴과 같아요. 그 속에 푹 들어가서 나오려고 안 해요. 엘리야도 이 절망의 동굴에 갇혀 있을 때에는 자포자기했어요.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광야로 들어가고 노뎀나무 밑에 가서 하나님 나 죽여주세요. 이제 나는 만족합니다. 그러면서 죽여달라고 거기 누워버렸잖아요. 근데 거기서 천사가 이제 먹을 것도 주고 마실 것도 주고 안마도 해주고 그래갖고 힘을 얻고 일어나서 호렙산으로 갔죠. 이게 이제 지난 연말에 했던 말씀이에요. 송구영신 예배 때. 호렙산으로 갔어요. 근데 여러분 거기서도 이 엘리야가 보면요, 동굴 속에 들어가 있어요. 동굴 속에.
그러니까 사람은 이 절망의 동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못해요. 그래서 결국은 인생을 실패하는 그런 인생으로 끝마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이 절망할까? 왜? 그것은요, 본질보다도 어떤 현상을 자꾸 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엘리야가 그 아합 왕이 이제 그 당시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데 굉장히 폭군이에요. 폭군. 거기다가 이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 황후는 또 한술 더 떠. 이런 아주 악한 여자예요. 악한 여자. 거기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바알 선지자 850명을 죽이기까지 했잖아요, 엘리야가. 그러니까 이런 환경을 볼 때에 엘리야는 막 두려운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이세벨 그 황후가 엘리야에게 너 내일 아침까지 내가 죽일 거야. 아, 막 이래버리니까 무서워가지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절망의 동굴 속으로 푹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호렙산 동굴에 있는 이 엘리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셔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때 엘리야가 이제 대답을 하는데요. 이 엘리야가 대답하는 걸 보면, 아, 엘리야가 지금 뭘 보고 있구나, 뭘 무서워하고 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한번 10절 한번 보세요. 10절 같이 읽어보죠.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야, 너 왜 굴 속에 있어? 하나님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대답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도 마세요. 지금 아합 왕, 이스라엘 왕후 백성들이 하나님의 제단을 다 헐어버렸고요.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들 다 죽이고 있고요. 내 생명까지 지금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 근데 제가 어떻게 이 동굴 속에 안 있을 수가 있어요? 어디로 가겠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죽었다고 생각해요. 자기 혼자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절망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18절 보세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는 모르고 있었어요. 자기 혼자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무서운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7,000명이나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도 우리가 사회를 보면, 세상을 보면 많은 막 목회자들이 뭐 문제도 일으키고 성도들이 뭐 이 성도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짓들을 하고 교회들이 뭐 문제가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우리 아우 기독교가 왜 저래, 아이고 이제 제대로 된 목사가 없네, 제대로 된 교회가 없어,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남겨두신 교회가 있는 거예요. 남겨두신 주의 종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동굴 속에 숨어있는 그 엘리야에게 동굴에서 나와 하나님 앞에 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 동굴 밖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 엘리야가 막 나가려고 그러는데 밖에서 태풍이 몰아치는데 바위가 터지고, 얼마나 바람이 세면 바위가 터지겠어요. 나무가 뽑혀서 이리저리 날아다니고 막 산이 우르릉 우르릉 대고 거기다가 지진이 일어납니다. 불까지 났어요. 와, 엘리야가 딱 보니까 하나님이 저기 오셨구나. 하나님이 저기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 딱 보면 거기 계시는 것 같아요. 불, 지진, 바람. 하나님은요, 바람 속에 안 계셨어요. 지진 속에 안 계셨어요. 불 속에도 안 계셨어요. 그게 다 지나간 다음에 그 뒤에 주님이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가 막 세상을 보면서 어휴 하나님이 막 지금 막 벌을 내리시구나, 저주하시는구나, 어휴 하나님이 저기 계시구나 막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거기 안 계셔요. 엘리야도 처음에는요, 그 태풍과 불과 지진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겉으로 드러나는 이런 현상들을 보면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절망하기도 하고 그 겉으로 드러난 것 때문에 또 막 좋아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자기만의 동굴에 갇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선입견. 잘못 판단하는 거예요. 지금 세계가 어때요? 이 코로나가 퍼지는데 얼마나 맹렬하게 퍼지는지 몰라요. 예? 막 미국 같은 데서 하루에 100만 명 넘게 확진자가 나오고, 뭐 유럽에 뭐 2, 30만 명 하루에 한 나라에서 보통으로 나오고 정말 무섭게 퍼지고 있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게 뭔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무섭습니까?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게 정말 코로나에 걸리는 걸까요? 그걸 두려워하고 있고 그걸 무서워하고 있는 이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지금 침체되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주변 환경이 어지러울수록 우리 성도들은요, 뭐가 문제인지를 찾아야 돼요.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막 드러난 거에 끌려다니고 쫓겨다니고 밀려다니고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가면은요, 문제를 볼 수가 없어요. 뭐가 더 중요한지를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자기만의 동굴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옵니다. 이제 어린아이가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가져와가지고 5,000명을 먹이는 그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 가져오기 전에, 어린아이가 가져오기 전에 제자들한테 물어요. 얘들아, 이 많은 사람들 이거 어떻게 다 먹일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제 시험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지 다 먹일 수 있지? 그때 빌립이, 제자 중에 빌립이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6장 7절 한번 보세요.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돈을 걷는다 이 말이에요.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그러니까 빌립은 예수님, 사람들에게요 돈을 좀씩 걷어갖고 먹을 거 사도요 200데나리온이 부족합니다. 200데나리온이면은 장정이 하루에 그 당시에 일한 싹이 1데나리온이 1데나리온. 200데나리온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때 안드레가 또 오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아, 여기요, 저 어린아이가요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6장 9절 한번 보세요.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오병이어는요, 물고기도 조그만 거예요. 뭐죠? 멸치보다 조금 더 큰 거. 떡도 그냥 조그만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한 끼 먹을 음식이니까. 그러니까 안드레가 이걸 가지고 왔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아, 이거 오병이어가 있는데 이거 갖고 뭐 어떻게, 이게 뭐 택도 없잖아요. 이거 갖고 어떻게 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빌립과 이 안드레의 모습을 보세요. 두 제자는요, 지극히 경제적인 논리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경제적인 논리. 양이 얼마나 되느냐, 돈이 얼마나 들까, 이거 도저히 우리가 감당 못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의 한계라는 그 울타리에 딱 이 사람들은 갇혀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 상식이라는 것, 일반 상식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도마는 어땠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셨다니까 도마가 나는 그 예수님의 그 못장난 손에 손가락 넣어봐야지 알겠어. 난 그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 난 예수님 믿을 수 있어. 이 의심의 동굴에 갇혀 있어요. 가룟 유다는 어때요? 돈이라는 그 욕심의 동굴에 갇혀 있는 거예요.
우리 장애인들 중에도요, 자신의 장애를 인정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장애를 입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그래요. 여기 우리 시각장애인들 지금 여기 저까지 포함해서 5분 있잖아요. 이분들은요, 이미 그 장애를 극복하신 분들이에요. 이 장애를 극복하지 못해서 집에서 나오지도 않는 사람들, 아무것도 난 할 수 없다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존심, 나는 어디 가는 거 창피해. 내가 이 부족한데, 내가 이 장애가 있는데 어디 가서 실수하면 어떻게 막 그런 자존심. 그러니까 이 장애라는 이 동굴 속에 갇혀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완벽주의라는 장애에 갇혀 있어요. 완벽주의라는 동굴. 그래서 내가 하는 거는 완전해야 돼. 잘 돼야 돼. 누가 잘못했다 그러면은 기분 나빠. 아니, 내가 했는데 왜 잘못했다 그래? 항상 자기가 한 거는 잘 됐어야 돼. 옳다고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이 완벽주의. 이게 동굴이에요, 동굴. 거기서 안 나오면은요, 그 사람은 굉장히 힘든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장애인이 있었어요. 한 사람은 축구선수도 하고 레슬링도 하고 권투도 했던 라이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1979년에 권투를 하다가 하반신 불구가 돼버렸어요. 그 의사가 당신은 몇 년 동안 재활하면 보조개를 차고 걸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한 4년 지났어요. 1982년도에 친구들을 불렀어요. 얘들아, 나 좀 산으로 좀 데려가 줘. 나 산 좀 보고 싶어. 데려갔어요. 야, 나 혼자 좀 잠깐만 있고 싶으니까 너희들 저리 좀 갔다가 와. 혼자 있다가 몰래 숨겨간 총으로 쏴서 자살을 했어요. 또 한 청년이 있어요. 맥구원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불량배에게 맞아가지고 하반신 마비가 돼버렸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의지를 가지고 난 할 수 있어. 난 일어날 거야. 막 노력을 해가지고 호수에서 낙하산 점프 묘기를 보여요. 하반신 마비인데. 밥하고 세탁하고 뭐 청소하고 다 해요, 혼자. 특수 장비를 이렇게 설치한 자동차도 운전도 했어요. 스포츠에 관한 책도 3권이나 썼어요. 하반신 마비된 사람이. 자, 보세요. 한 사람은 장애라는 그 동굴 속에 갇혀서 죽음을 선택했어요. 한 사람은 그 장애라는 동굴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이전보다 더 위대한 삶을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오늘 본문 11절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산에 서라.
하나님은요, 성도들이 동굴 속에 들어있는 거 원치 않으셔요. 거기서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자기만의 그 어떤 동굴 속에 갇혀있는 분이 안 계신지 모르겠어요. 아, 나는 이대로가 좋아. 아, 나의 능력은 이 정도밖에 안 돼. 나는 할 만큼 다 했어. 나 이제 더 이상 안 해. 자기만의 동굴. 일어서려고 하지 않아요. 나오려고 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를 동굴 속에다 집어넣고 자물쇠를 꽉 채워놔요. 나의 능력은 이거야. 그게 한계예요. 하나님은 동굴 속에서 나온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세우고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 엘리사를 너의 후계자로 세워라. 여러분, 지금 동굴 속에 숨어있던 그 엘리야한테 너는 가서 아람 나라의 왕도 세우고 이스라엘 나라의 왕도 세우고 너를 대신해서 이제 일할 엘리사도 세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엘리야로서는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감당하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감당하게 하셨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감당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감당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하나님, 아우 저는 못해요. 제가 어떻게 해요? 이거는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은요, 하나님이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를 바라보면요, 동굴 속으로 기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중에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야, 넌 그만하면 됐어. 나 참 너 훌륭해. 넌 다 할 수 있어. 야, 넌 지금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어. 더 큰 일 할 수 있어. 이렇게 막 생각하고 자기를 평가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 별로 없잖아요. 뭘 하려고 그러면 걸리는 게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자물쇠 꽉 닫아버려요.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더 큰 일을 하게 주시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세요. 하나님 앞에. 자기 앞에 서지 마세요. 사람들 앞에 서지 마세요. 환경 앞에 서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두려워하고 피했던 일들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도전도 하지 못했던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이 성취하게 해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셔요. 얘들아, 내가 이제 조금 있으면 너희들 떠날 텐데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고 다시 너희를 데리러 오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 당시에 제자들의 생각으로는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니, 어디 가서 처소를 예비해놓고요? 천국에 무슨 처소를 예비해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야, 너희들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만 있다고 생각하지, 너희들은 천국을 아직 믿지 못하지, 천국에 너희들이 살 집을 짓는다는 생각은 해볼 수도 없지. 그런데 내가 네 육신의 세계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눈을 뜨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까지만 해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오합지졸이었어요. 뭐 할 줄 몰랐어요. 못했어요. 병든 사람 데리고 오면 무서워서 떨었어요. 아, 어떡하지? 우리 예수님 계셨으면 고치셨을 텐데. 아, 우리는 어떡하지? 귀신 들린 자가 오잖아요. 그러면 아유, 저 귀신 나 때리면 어떡하지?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벌벌 떨었어요. 근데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부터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요. 병든 사람을 치료했어요. 귀신 들린 자가 오면 쫓아내버렸어요. 말씀을 한번 전하면 막 3,000명, 5,000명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성령 충만하면 동굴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절망의 동굴, 장애의 동굴, 완벽주의의 동굴, 자기 한계의 그런 동굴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불가능하다고 여기던 그 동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눈앞에 보이는 동굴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갇혀있는 그 동굴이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그런 환경, 뭐가 보이십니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새로운 세계가 있어요. 동굴에서 나오면 새로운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더 넓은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더 큰 세계가 있는 거예요. 더 놀라운 세계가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 그걸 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동굴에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난 엘리야는요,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은 막 산에 있고 광야에 있고 숨어 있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다시 사람들이 사는 그런 세계로 나갔어요. 그리고 두 명의 왕을 세웁니다. 엘리사를 자기의 후계자로 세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엘리야는 많은 고난이 있었던 거예요. 엘리야는 믿음의 그 연단을 통해서 더 큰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이 된 거예요. 거듭난 거예요. 지금 여러분을 괴롭게 하고 얽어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지금 꼼짝달싹 못하게 가로막고 가둬두는 그런 동굴이 뭐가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감당하기 어려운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 괴로운 일들이 뭐가 있어요? 그거요, 저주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시련, 그 고통, 그 괴로움, 그 아픔이 주님과 함께 이겨내면 여러분도 엘리야처럼 큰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게 도구예요, 도구. 야고보서 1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기 보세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면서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그랬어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생명의 면류관은 누가 받습니까? 시련을 견뎌낸 사람들. 동굴에서 빠져나와서 성령 충만하게 사는 성도들의 몫이 이 생명의 면류관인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모두가 숨어있던 그 동굴 밖으로 나와서 더 큰 일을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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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픔의 동굴에 갇혀 있습니다. 염려와 근심의 동굴에 갇혀 있습니다. 자기 한계에 부딪혀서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완벽주의라는 동굴에 갇혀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이 사슬들, 우리를 가두어 두고 있는 이 울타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끊어내게 하시고 빠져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을 몰아내고 환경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일어나서 주님이 맡겨주시는 사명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여서 네가 왜 거기 있느냐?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이제 그 동굴에서 나와 내 앞에 서라. 주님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권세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들을 가지고 담대하게 일어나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엘리야처럼 우리도 주님 맡기신 사명, 우리의 능력의 한계밖에 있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